안녕하세요. 역전의 용수입니다. 오늘은 본머스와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019, 2020 프리미어리그 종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몇 경기 남지 않았는데 토트넘 지난번 에버튼전에서 롯데에서 행운 섞인 득점으로 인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의 내용상에서는 그렇게 뭐100% 만족스러울 수는 없겠지만 결과가 더 중요한 그런 경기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7위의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머스전에서 승리를 거둔다면 한 단계 더 올라갈 수가 있겠죠. 토트넘은 4 3일 전형입니다. 어, 지난번 경기와 마찬가지의 라인업이 나오지 않을까. 역시 터비가 있고 없음의 차이가 분명 히 있었고요. 로셀소를 좀더 공격적으로 이선도 하면서 공격적으로 좀 활용할 수 있었던 것이 주요했던 것 같고 윙크스 역시 중요하게 어, 3선에서 홀드 미드필더 역할을 굉장히 잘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의 좀 공격 가담이 확실히 활발해졌고요. 수비 가담의 부담이 좀 줄어들면서 슈팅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 경기. 어떤 경기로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 정비를 했고요 바이어도 확실히 알더베르트와의 호흡이 괜찮았죠 손흥민 손흥민 과연 오늘 경기에서 이제 도움 하나와 득점 하나를 하면 텐텐에 가입을 하게 됩니다 또 프리미어리그 연속 10개의 득점 기록을 또 갱신하게 됩니다. 충분히 남은 경기 동안에 갱신을 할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해리베이자는 손흥민이 걷어내는 것이 완벽하게 걷어지지 못했습니다. 레르마는또 손흥민과 안 좋은 추억이 있죠. 손흥민이 퇴장을 당했던 참... 비신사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이번 경기에서도 좀 신경이 쓰이겠죠. 어쨌든 전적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머스도 강등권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한 경기 한 경기가 엄청 중요한 보머스입니다. 자 퀸. 네, 네비스도 지난번 경기에서 굉장히 잘해줬죠 수비가담 안정적으로 해줬고요 공격도 준수하게 해줬습니다 같이 손흥민 쪽에서 역시 알더바이트의 룬패스는 토트넘에게 굉장히 주요한 경기 어, 방향을 풀어주는 코치개입니다 확실히 명확하게 또 보여줬고요. 물론, 그게 마냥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 공격 접수가 단순하다라는 것이고, 그렇지만 그것만큼 또 위협적인 게 없습니다. 오리에. 오리에가 생각보다 또 잘해줬어요. 너무 공격적으로 쓰지 않고, 약간 조금 내려서서 플레이를 하니까 확실히 괜찮았죠. 벌써 해서 킬 패스 아주 좋았고요. 손흥민에게 연결했던 그 키베스 굉장히 좋았습니다. 세자카. 자 이렇게 자 파울이죠 핸드볼인가요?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자 프리킥. 로스에서 프리킥 로스소 특적에 성공합니다 프리킥 득점 로스소 아주 멋진 골대 받고 들어갔어요. 지오바니 로세소 이야 이거는 뭐 막을 수가 없습니다 로세소의 아주 멋진 브리킥골 리그 득점이 지금 없거든요 자체골로 기록됐기 때문에 마이클 키네 에버튼에서 이야 멋진 득점 로세소의 그림같은 브리킥골로 앞서가는 토트넘입니다 오, 자, 이건 실수인데요. 집중력을 잃어버리나요? 자, 손흥민이 들어옵니다. 손흥민! 손흥민! 득점을 하는 손흥민, 아주 멋진 골! 이야... 공감을 내주면 지체 없습니다. 손흥민전에서 아주 감차로 키가 크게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더 붙어줬어야 되는데 네, 붙어주지 못합니다. 손흥민의 아주 벼락 같은 오른발 득점. 아, 멋있게 들어가네요. 기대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프리미어 리그 통산 또 이번 시즌도 열 번째 득점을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는 손흥민입니다. 자, 헤리케인 버텨주고요. 이제는 헤리케인도 한골 넣어주면 좋겠는데요. 다시 한번 손흥민입니다. 오, 네, 전부이 굉장히 좋았죠. 헤리케인 결국 버텨주면서 손흥민이 뒷공간으로 들어가면서 내주고 슈팅까지. 손흥민이 슈팅을 많이 할수록 포트넘에게는 훨씬 그 세컨볼이라든지 여러가지 변수가 생기게 됩니다. 알드베르 트 테드까지. 좋습니다. 안먹게라렇게 이렇게. 이렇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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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됐습이 됐습니다 <목소리도> 오 이렇게. 이렇게. 이이이 looking like the real winners of this match and Tottenham celebrating and understandably so that should be the match for the not know any response from them well let's take another look at the goal oh he's got to make a change this manager is just saying the 에디마우 네, 감독 전반전 이제 종료 직전 이제 3대 0. 초천엄으로서는 로테이션 충분히 갈수 음. 있죠. 음. 자, 수석 t 계속해서 공격을 펼쳐갑니다. 소치나 네, 이렇게 전반전 마무리됩니다 로셀서의 그림 같은 프리기골, 투트넘의 그림 같은 득점 해리케인의또 그림 같은 득점 <laughs> 이새 <세> 득점이 엄청났습니다 <laughs> 이렇게 좀 다득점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토트넘의 다득점이 좀안 <laughs> 나온 지좀 됐거든요 자, 로셀서 투트 <laughs> excellent work with the tackle. 자 커트가 됐습니다만 좋습니다 선흥민 집중력 있게. 자헤리윈슨이 쫓아가봤지만 역부족이었고요. 해리 윈크스. 반대편으로 아 이게 커트가 됐네요. 라이언 프레이저 실제로는 피지 못합니다 지금. 아 다이어 그래도 확실히 다이어가 수비형 미드필더에서 센터백으로 내려오니까 어, 좀더 안정적인 모습 보여줍니다. 성공했죠. 아 조금 길었네요. 선공인이 음, 득점까지 아이 도움을 하나 기록하면 텐텐을 달성하게 됩니다. 아, u t into the 수비 자, 역습으로 갈수 있을까요? 자, 뭐라죠? 뭐라? 자, 로세소가 손흥민 잘내줬고요. 로세소 아, 이거는! 오, 다이오! 에릭 다이오의 득점! 언제 올라왔죠 에릭 다이오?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야, 이게 로세소 슈팅한 게 골절되어서 나온 거를 에릭 다이오가 언젠가 올라와서 이렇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야, 리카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들어와서 결국에는 득점까지, 센터백으로서 득점까지 만들어내는 에릭 다이어. 야, 오늘 재밌는 모습 많이 보여 주네요. 자, 자, 에릭 다이어가 득점하면. 자, 조금 넘어선 건데뭐 이상적이고 바람직한 경기입니다. 전반 초반에 좀실전 위기가 좀 있었지만 그걸잘 넘겼고 그 이후부터는 계속 분위기를 가져왔거든요. 렌도슬링을 투입합니다. 자 오라. 소리가 많죠. 자 공공해. 주고 들어갑니다. 자주고 들어갔는데 소치였어요. 어우, 손흥민. 손흥민. 헤리인아쉽고찍고 이로써 헤리켄을 달성하는 손흥민입니다. 거에. 야, 기가 막히네요. 이번 손흥민이 후기를 농락을 했습니다. 완전 히 제끼고 깔끔하게 올려준고헤리케 케인 야, 가위차기. 골키퍼 손동호 승리니다 네, 말도 꼬이네요. 엄청난 대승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무리뉴가 well, 너무 좋아하죠, great, 당연히. 자, 헤리케인의 득점까지. 토트넘 정말 대량 득점 얼마만입니까? 무실점의 대량 득점. 야 정말 오랜만인데요. 이렇게 되면 좀 교체를 해서 세력을좀 비추고 해줄 필요가 있죠. 아 알리를 투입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라 대신에는 라멜라를 투입하고요. 네 일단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손흥민과 케인는쉴수 없습니다. 네 쉬게 해줘야죠. 오뭐 오늘 공수 양면에서 토트넘 밸런스 상당히 좋습니다. 어쩔 수... 자, 들어오는 거고구요 자, 윙크스. 다시 한 번, 헤리케인! 헤드트를 기록하는 헤리케인! 야, 이렇게 연계가 좋나요? 물론, 본모스는 확실히 전체적으로 조직력이 안 좋네요. 뭐, 그건 인정이지만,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경기가 풀린다라는 거는 연계도 좋았구요. 야, 엘케인 어? 지체 없습니다 이런 거은뭐 놓치지 않죠 자 로세소 대신에 알리 알리가 올라와야 돼요 알리가 컨디션이 올라와야 코스논이 조금 더 창의적인 플레이를 할수 있는데 음, 가능성이 여러 가지 생깁니다 세스가 조금 짧았네요 근데 앞쪽으로 놓쳤으면 알리가 한 번에 파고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왔거든요. 자 본머스 안 맞습니다. 자 손흥민 이번에도아 손흥민 개인기 어찌게 보여줬는데요. 배드 총원을 투입합니다. 배드 총원. 자, 다이어 오늘 목소리 충분히 잘야겠어 자, 베르통원이 들어갔고 손흥민의 코너킬 음. 아, 이렇게... 음. 잘 버텨주고 음. 떨궈주기까지 했는데 윙크스 요오 자, 이제 경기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고 코스만 음. 어, 무실적으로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자, 윌슨 뒷공간 알도베르트, 끝까지, 네, 역시, 요리수가 있습니다. 에디아우 감독, 지금 속이 차 들어갈 거예요. 강등권에서 지금, 거의 강등이, 이번 경기를 패배한다면, 오, 윙크스 뭔가요? 약간, 햄스트링 같은데요? 근데 경기는 어차피 끝나니까. 자, 이렇게, 윙크스 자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본머스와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경기 6대0 토트넘의 대승 그꼭 그렇게 됐으면 너무 좋겠고요 오늘의 공은 해리케인을 가져가게 됩니다 혜택식을 기록한 해리케인 오늘 무엇보다도 사실은 굉장히 의미 있었던 것은 득점 노트가 상당히 다양했다라는 것 다양한 포지션에서 득점이 나왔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보세스의 프리킥골. 손흥민의 기가 막힌 전매특법 가마차기. 거기에 헤리케인의 연속 득점에 다이어의 득점. 아, 너무너무 값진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이렇게 해봤습니다. 실제 경기에서 이 정도만 나와주면 저는 뭐 행복 트넘 그 자체입니다. 꼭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의 경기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장면 많이 나왔어요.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의견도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